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 현장 매물 생생중계. 자, 오늘 소개해드린 세 번째 물건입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해발고도 팔백 고지 대미산 자락 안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지금 강풍주의보가 강원도 일원에 발효가 돼가지고 지금 밖에는 정말 심하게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차 안에서 지금 운전석에서 음악 감상을 하면서 자, 물건지 현장 화면에 지금 담아보고 있습니다. 자, 차 안에서 촬영을 마치고 밖에 나가서 주변 환경 예, 화면에 담아보고 마무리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산골에서의 찾는 행복, 예, 농막부지 주말농장 용지 예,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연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십오 분 거리입니다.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해발고도 팔백 고지에 자리한 농지 한 필지가 되겠고요. 총 면적은 현재 밭으로 되어 있는데요. 천백팔 제곱미터, 천백팔 제곱미터, 삼백사십오 평하고요. 그리고 도로 지분, 들어오는 도로 지분이 현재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예, 도로 지분 열두 평을 포함을 해서 예, 드리는 면적, 총 면적 삼백사십칠 평을 이전해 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희망 매매가는 정찰가로 해서 육천구백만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땅은 현재 두 동의 농막이 현재 신축 중에 있는데요. 예, 얼마 전에 평당 이십오만 원씩 해서 예, 두 필지가 매매가 됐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은 평당 이십만 원이 채 안 되는 그런 가격입니다. 자, 매도인 분께서 위아래 석축공사 완료해 놓으셨고, 자, 입구까지 전기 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화조 시설 완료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공동 지하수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식수원 확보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예, 도로는 바로 입구까지 마을 시멘트 포장 도로가 바로 접해져 있습니다. 자, 매물지 앞에서 바라본 앞의 전경은 예, 평창군의 명산입니다. 해발 천이백삼십이 고지, 예, 태백산맥 줄령이죠. 줄기에 자리 잡고 있는 대미산이 한눈에 조망이 되는 그런 전망 좋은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본토지 매입을 하시면 일단 농민으로서의 자격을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농민 자격 취득하기 위해서는 예, 농지를 구입하시는 거. 자, 농지하면 전답 과수원이 되겠는데요. 예, 그 중에 예, 한 필지 구입하시고 예, 천 제곱미터 예, 면적이 있습니다. 예, 삼백이 평 이상을 구입을 하셔야 예, 농민으로서의 자격을 예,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예, 본땅 삼백사십칠 평, 예, 천 평이 훨씬 넘는 면적이기 때문에 자, 농민도 되실 수가 있고요.
아, 농막도 시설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전원주택도 지으실 수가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 매도인 분께서 한 달 동안의 공기를 거치면서 첫 번째 측량 완료하고 경사진 휴경지 밭을 갖다가 평탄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 경계 부분으로 보시는 것처럼 석축공사 깔끔하게 해 놓았습니다. 자, 수도까지 현재 시공을 해서 자, 매수자가 사시면 농막이나 주택만 지으시면 되는 거죠. 허가 받으셔서 신고하시고 이제 농막이나 전원주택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해발고도 팔백오십 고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공기 아주 그지없이 좋고요. 조용하고 한적하고 평화로운 깊은 산골에 자리하고 있는 전망 좋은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예, 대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농지로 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농막 두 동을 놓고 시설을 하시려고 이제 공사를 차근차근 진행을 해 오셨던 부분인데, 아, 오, 요번 달 말경에 좀 돈이 좀 급하게 지금 필요하신 부분이 있어서 이제 급매로 내놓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 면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 대미산이 한눈에 조망이 되는 해발고도 팔백 고지에 위치한 농지 한 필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건축 가능한 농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본토지 위쪽으로는 그리고 옆쪽으로는 야산이 접해져 있고요. 이쪽으로는 맹지, 휴경농지, 밭두필지가 있습니다. 본토지가 좀 작다고 생각되시면 이쪽에 향후에 협의를 하셔서 휴경농지, 맹지이기 때문에 이제 일반 농지보다는 보다 좀 저렴하게 매입하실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강원도 횡성 둔내 청춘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예, 지적 공부 확인, 그리고 현장 안내, 그리고 바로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서 예, 주변 환경 예, 돌아다 보고 화면에 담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응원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지금 밖으로 제가 나왔는데요. 예, 바람이 좀 잠시 좀 잔잔해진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는 입구 도로 지금 화면에 담아봤고요. 자, 계단식으로 되어진 농지 맨 위쪽에 자리한 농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진 농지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예, 석축공사 완료하고 측량 완료하고 예, 진출입 도로 만들어 놨고요. 자, 경사진 예, 법면 깎아서 예, 평탄 작업 완료해 놓았고요. 저 앞쪽에 정화조 시설, 예, 식수, 지하수 시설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본 물건 소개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